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창세기 48장 18절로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닙니다, 아버지. 이 아이가 맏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오른손을 큰아이 머리 위에 얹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거절하면서 대답하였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므낫세가 한 겨레를 이루고 크게 되겠지만 그 아우가 형보다 더 크게 되고 아우의 자손들에게서 여러 겨레가 갈라져 나올 것이다. 이제 야곱은 노쇠하였고 기력이 다 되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두 아들을 데리고 오게 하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복을 축복하려고 합니다. 요셉의 두 아들 장자 므낫세와 둘째 에브라임을 야곱의 오른쪽과 왼쪽에 세워서 장자와 차자의 복을 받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으려고 할 때 엇갈리게 내밀어서 얹습니다. 그리고 축복을 하게 됩니다. 이때 요셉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자리가 바뀌었다고 야곱의 손을 옮기려고 하자 야곱이 거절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하나님이 그렇게 빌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진 야곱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야곱은 바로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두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고백은 단지 시련과 고통의 시간이 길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내 힘으로 얻으려고 고생한 시간들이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야곱에게 장점이자 배울 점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존귀하게 여긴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또 하나님의 복을 사모한 사람이 맞습니다. 장자의 복을 귀하게 여길 뿐 아니라 장자에게 주어지는 약속에 대해서도 귀하게 여긴 자입니다. 성경은 이런 야곱과 달리 에서가 하나님의 장자권을 소홀하게 여기고 안일하게 여긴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간 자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사모한 자가 맞습니다. 그러나 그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알면서도 그 복을 자신의 노력과 힘으로 애써 얻으려고 하는 자신의 방법을 구하는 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면서 그가 팔을 엇갈리게 하였지만 그것이 나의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생각이시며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순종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아 안다. 내가 안다. 그러나 이렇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내 이성과 경험은 내 본성이 원하는 것을 따르려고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내 본성보다 하나님의 뜻이 위에 있음을 인정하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같은 날을 사는 것 같지만 내 본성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염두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순종하고 나가는 자들을 주님께서 주목하시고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긴 시간을 보내며 야곱이 깨달은 바입니다. 본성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원하는 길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